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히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어 뇌세포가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응급으로 치료받은 후에도 많은 환자들이 언어장애, 운동마비, 인지저하, 일상생활 수행능력 감소와 같은 다양한 후유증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치료가 끝났다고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재활치료를 얼마나 빠르게 그리고 꾸준히 진행하느냐가 환자의 회복 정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 재활기간이 중요한 이유. 뇌는 손상 후 일정 기간 동안 회복 능력이 활발히 작용하는 회복의 창이 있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뇌세포가 기능을 되살리는 기회가 줄어들어 후유증이 고착화될 수 있습니다. 보통 발병 후 3에서 6개월은 집중적인 재활치료가 권장되며 이 시기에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면 보행 능력, 언어 능력, 손발의 운동 기능 회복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뇌경색은 단순히 신체 기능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울감이나 무기력감, 사회적 고립감 같은 정서적 문제도 동반되기 쉽습니다. 꾸준한 재활치료 과정은 환자에게 심리적 안정과 사회 복귀에 대한 자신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 재활은 후유증을 줄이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되찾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의 차별화된 재활 시스템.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으로 지정된 전문 재활병원으로 뇌경색 환자가 보다 체계적이고 집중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1. 전문 재활팀의 다학제 협진. 재활의학과 전문의 신경과 전문의를 중심으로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언어치료사, 간호사 등 다양한 전문가가 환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환자 개인의 회복 속도와 목표에 맞춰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인 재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로봇 재활 치료 도입. 최신 재활 치료 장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의 큰 장점입니다. 에리고프로 손상된 상지의 움직임을 훈련하는 장비로 환자가 반복적인 동작을 안전하게 수행하면서 운동학습을 촉진합니다. 모닝워크 보행훈련을 돕는 로봇으로 하반신 근력이 약화된 환자가 안정적으로 걷기 연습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워크봇 실제 걷는 동작과 유사한 패턴을 구현하여 보행 능력을 잃은 환자가 자연스럽게 보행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로봇 재활 치료는 환자의 동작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반복적으로 훈련시켜 짧은 기간 안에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과학적 방법입니다. 3. 집중 재활 프로그램 운영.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입원 초기부터 퇴원 이후 외래 치료까지 연속성을 유지하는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환자가 병원 안팎에서 일관된 치료를 받을 수 있고 장기적인 회복 목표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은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질환이지만 치료 이후의 재활 노력이 회복의 정도를 좌우하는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전문 재활팀과 첨단 로봇 재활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환자가 신체적, 정신적 회복을 동시에 이루고 더 나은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뇌경색 후유증을 최소화하고 삶의 질을 되찾기 위해서는 올바른 시기에 체계적인 재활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회복기재활의료기관 인증을 받은 전문 재활병원입니다. 회복기재활의료기관이란 뇌졸중, 척수손상, 골절, 신경계 질환 등으로 기능이 저하된 환자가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집중 재활치료를 제공하는 병원으로 시설 인력 프로그램 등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자별 맞춤형 재활계획을 수립하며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등 다학제적 접근을 통해 일상생활 복귀를 목표로 합니다. 또한 공동간병, 개인간병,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등 다양한 간병 시스템을 운영하여 환자와 보호자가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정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마이크로재활병원은 건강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목표로 뇌졸중, 파킨슨, 척추손상, 근골격계 수술 환자분들을 위해 400평 규모, 중부권 최대 규모의 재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질환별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평가와 다학제 간 협진 시스템을 통하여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가장 적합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맞춤형 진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50여 명의 재활치료사가 도수치료, 통증치료, 작업치료 등 환자 맞춤형 일일 치료를 진행하여 정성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과 연계하여 예방, 수술, 재활의 원스톱 메디컬 케어를 통해 환자분들의 건강한 일상으로의 빠른 복귀를 돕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중부권 지역 환자분들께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회복기 재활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